안녕하십니까. 성시훈의 그것이 알고싶냐? 오늘은 야스오 편, 진정한 야스오란입니다. 롤판에는 오충장군이 있습니다. 웃음소리 및 생긴 모습만 봐도 화를 유발하는 픽창 다찌 유발자 디모. jungling만 하고 성장하게 해주었더니 들어가서 냅다 죽어주는 상대 폭업사냥터 최소 메이플급 마이.
당신의 실력은 형편없소.
항상 bottom 먼저 깨지고 채팅으로 저 이제 파밍해서 클게요 라고 하는 큰다는 말 횟수로 치면 거의 진격의 거인 베인.
빠른 죽음을.
미니언이나 공기만 끌고 원데이들의 한숨을 불러일으켜서 이 아이씨가 앨범으로 도는 원데이들의 한숨 플레이.
정확하게.
오충들의 대장군 야스오.
죽으면 죽는 거지.
오늘은 야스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충은 비하적 목적이나 상대를 낮잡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져서 챔프가 아닌 플레이어분에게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시훈은 깨끗한 유튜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눈치열스. 진정한 야스오란 픽창에서 두 가지 채팅으로 시작합니다. 야스오 노벤 좀. 어? 야스오 살았네? 시작부터 상대방이 미드로 올 때 휘장을 통해 내가 야스오다 라는 걸 알려주는 것. 이것도 진정한 야스오의 덕목이죠. 진정한 야스오에게 정글의 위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때리고 싶을 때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죽었다. 그럼 외치면 됩니다. 아, 우리 정글 뭐함? 아, 정글 차이. 진정한 야스오는 잘 죽는다. 끝도 없이 죽는다. 그냥 죽고 싶으면 죽는다. 기본 자세죠. 진정한 야스오는 킬, 데스, 수, 상대의 조합이 어떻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딜만 갑니다. 진정한 야스오는 엄청 못하다가 잘하는 게 나오거나 팀원으로 버스를 받을 경우 팀챗으로 혹은 전챗으로 캐리를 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야스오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야스오 마렵다, 아, 야스오 하고 싶다, 혹은 야스오를 방금 하고 왔던, 혹은 지금 픽을 하고 있는 바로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만 야스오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heers.